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해커스어학원 강남역 캠퍼스에서 IELTS listening 강의를 하고 있는 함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IELTS listening 문제에서 최신의 가장 핫한 문제, 바로 매칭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자, 같은 말인 건 아시겠지만 음원에서 같은 말인 똑같은 단어로 나온 건 아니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paraphrase가 됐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IELTS listening에서는 똑같은 단어가 그대로 들리면 대부분 오답이에요. 그리고 다른 말로 바뀐 말들이 답인 거예요. 그러니까 들린 단어를 고르면 안 되고 안 들린 단어를 골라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보니 아, 그게 gardening이구나. 이렇게 알아차릴 수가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listening 기본 40문제 다 그래요. 다 그렇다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내용에 보면 자, then이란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then은 전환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이 전환 시그널이 나오면 앞에 문제 1번을 답을 못 맞췄더라도 그냥 2번으로 넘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넘어가지 않으면 혼자 1번에 머물게 되거든요. 그럼 마지막에 어떤 얘기 듣게 되겠어요? Finally 듣고 들으면서 3번 문제 바로 시작해요. 그래서 여기서의 then은 이제 두 번째 걸 얘기해 주겠다라는 전환 시그널이에요. 그래서 전환 시그널 듣고 나서 2번 Mount Pleasant가 나오죠. 자, 그런데 여러분 그 문장 잘 읽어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which they have부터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Which they 공부하러 오신 거 아닌가요? 자, 시작. Which they have decided. 야, 여러분 여기 자체에서 그들이 결정을 내렸죠. 근데 뭐라고 내렸어요? 아, 이곳이 woodland wildflower를 기르기에 참 좋은 곳이다. 자, 이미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뭐라고 한 거예요? 앞으로 기르기가 참 좋은 곳이다. 자, 그 다음에 핵심 문장 뒤에 있어요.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This area is shady. Shady는 그늘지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읽어볼까요? 시작. So they think flowers will thrive here. 들으셨어요? 뭐예요? Will thrive. 뭐예요? 앞으로 잘 번성할 것이다. 그러면 지금은 잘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보기 한번 보시면 C번에 뭐라고 돼 있죠? 이미 식물원이 있는데 woodland wildflower가 잘 자라고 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면 C번은 일부러 낸 거죠. 왜? 틀려보라고. 뭘만 듣고? Woodland wildflower만 듣고 틀려봐라 라는 출제자의 함정이 빠져 있는 그런 문제인 거죠. 우리가 여기 다 빠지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실제 답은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볼게요. The area has a flower market. 자, 그럼 여러분 이 문장에서 보기에 해당되는 거 찾으면 몇 번이에요? The area has a flower market. Flower market이 있다라는 거 몇 번에 있어요? 어? 몇 번 했어요, 여러분? 그게 그렇게 어려워요? 자, the area has a flower market. Flower market이 있다. 어디에 있나, 여러분?
B번에 있잖아요. B번에 뭐라고 했어요? Has a market. 마켓이 있다. 이거 똑같은 말인 거 아시죠? flower자만 없지만 마켓이 있다는 말은 똑같잖아요. 그래서 뒤에 뭐라고 돼 있어요? Urban plan으로부터 benefit을 받는다. 이 얘기가 단 한마디라도 음원에서 나오지 않았죠. Urban plan은 뭐라고 보셔야 돼요, 여러분? 그 뒤에 있는 거 한번 보시면 뭐예요? 밑줄 친 거 읽어볼까요? 시작. The government intends to. 자, 의도하는 거죠. 그러면 government intends to가 뭐의 paraphrase라고 볼 수 있어요? Urban plan인 거죠. 도시 계획인데 여기서 benefit을 받는다는 뭐라고 봐야 되냐면 to allow sellers to grow wildflowers 라고 보셔야 돼요. 자, Mount Pleasant 공터에다가 그 상인들로 하여금 여기 땅을 붙여서 wildflower를 길러서 한번 팔아보세요. 그럼 이 사람들이 뭘 받게 되죠? Benefit을 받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받을 게 아니라 앞으로 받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paraphrasing 어떻게 되냐면 benefit from the urban plan을 답을 골랐어야 되는데 실제 음원에서는 government가 intends to 한다, seller로 하여금 grow wildflower를 하려고. 그럼 여러분, 여기 있는 단어와 위에 있는 단어, 밑에 있는 단어를 한번 매치를 시켜보면 단 하나의 단어도 매치되는 게 없죠. 똑같은 단어 하나도 없잖아요. 어디에 urban plan이 있으며 어디에 benefit이 있나요? 전체 얘기를 다 듣고 보니 아, 그래서 urban plan을 통해서 benefit을 받는구나 라고 유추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의 문제가 가장 어려운 유형의 매칭 문제예요. 단순히 단어가 paraphrase 되는 게 아니라 전체 내용을 다 듣고 나서 요약을 시켜야 되는 문제. 그래서 보통은 이 2번 문제를 가장 많이 틀리시게 되는 거고, 그리고 틀리는 답은 대부분 다 누구나 다 몇 번을 쓰게 된다고요? C번에 woodland wildflower를 쓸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럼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요령이 있긴 있죠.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어떻게 하시면 된다? 너무 잘 들리는 단어를 답으로 일단 하는 것은 배제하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내가 들은 말을 다른 말로 바꿔놓은 paraphrase들을 답으로 골라야 된다. 이 정도가 매치 문제에 굉장히 중요한 요약이 됐거든요. 요령이 될 수 있거든요. 함께 하시면 꼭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전 지금까지 함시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모습은 가려져도 열정은 가려지지 않습니다. 간절한 노력을 알기에 모든 위험을 막아낼 겁니다. 하루빨리 꿈을 펼치도록 오늘도 해커스는 최선을 다합니다.
점수 잡는 Hackers.